매몰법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오늘 매몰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환자분들 하시는 수술 장면을 직접 보여드리기에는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매몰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뮬레이션 하듯이 제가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몰법은 일단 쌍꺼풀 수술 중에 매몰법은 쌍꺼풀 수술 중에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긴 하죠. 다른 수술법에 비해서 가장 간단하고 빠르게 회복되고 일주일이면 거의 대부분의 붓기가 빠지기 때문에 학생분들, 첫눈 수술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다만 조건이 안 되는 분들이 할 수 없는 게 가장 안타까운 점인데, 눈 위에 피부가 두껍거나 지방이 많아서 불룩하거나 이마를 사용하는 것이 심하거나 또는 눈이 많이 돌출형이거나 함몰형일 경우에는 매몰법을 할 경우에 풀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매몰법을 추천하지 않고 첫눈일 때에도 불구하고 절개법을 추천드립니다. 원래 수술할 때 이제 이 정도 수술이면 혼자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옆에서 간호사가 도와주는 경우도 있죠. 지금 우리 간호사 바쁘니까 혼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수술 눈이 있다고 할 때, 자, 여기가 눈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속눈썹이 있을 것이고, 제가 쌍꺼풀 디자인을 한다고 해볼게요. 대략적으로 6, 7mm를 가장 많이 하게 되니까 6.5mm에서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 정도에서 잡고 찍어요. 다음 잡고 찍고 잡고 찍고 잡고 찍고 잡고 찍습니다. 이렇게 이제 대략적인 쌍꺼풀 라인을 만들게 되죠. 여기서 고객님의 니즈에 따라서 라인이 조금 더 이쪽으로 위로 올라올 수도 있고 약간 아래로 갈 수도 있겠죠. 이렇게 만들고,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5군데 구멍을 내고 수술하게 됩니다. 그래서 5군데 어디에 구멍을 낼지 확인을 하고 수술을 시작하게 됩니다.
매몰법이라고 하는 거는 아주 작은 구멍만 뚫어서 실이 통과할 수 있는 구멍을 뚫어두고 이곳으로 실을 통과시켜서 이렇게 쪼아주는 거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매몰, 그리고 이 실은 이곳에 매몰이 되겠죠. 그래서 매몰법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, 매몰법이라고 하기도 하고 자연유착이라고도 하기도 하고, 그래서 다 똑같은 수술 방법인데 이름이 좀 다릅니다. 매몰법 이꼴 자연유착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이제 수술하면서 필요한 실을 잘라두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절개에 들어갑니다. 이렇게 작게 구멍을 내어두고, 이제 우리가 실이 매듭이 생기게 되면 매듭이 생길 부분은 조금 더 구멍을 깊게 해서 매듭이 숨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. 이렇게 만들어주죠. 그 다음에 수술을 시작하겠습니다. 사람 눈이 실제로 이렇게 크진 않죠. 제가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놓은 건데 좀 길긴 합니다. 자, 구멍을 뚫어 놓고 이제 처음부터 수술이 시작됩니다. 들어갔다가 반대쪽으로 실 나오고, 그리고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반대쪽 구멍으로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이번에는 완전 뚫지 않고 피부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서 구멍으로 나오고, 다시 또 이 눈꺼풀을, 이 두께를 뚫고 나옵니다. 반대쪽에서 다시 나오고, 들어오고, 다시. 매몰법은 어쨌건 간에 이 실에 의존해서 이렇게 찝어 이 라인을 찝는 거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든 간에 실에 의지한다는 특징이 있겠고, 물론 시간이 지나면 실에 의지하는 게 아니라 실이 지나간 자리에 형성된 유착 조직에 의지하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이 가는 선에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조건이 맞는 분의 눈에만 아주 효율적이고도 자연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처음 나왔던 구멍으로 이제 실이 돌아오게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부분에 매듭을 짓게 돼요. 매듭을 짓고 남는 실은 매듭 위에서 아주 짧게 남겨놓고 잘라요. 그러면 잘 보면 여기 매듭이 약간 생기잖아요. 나머지는 다 실이 가늘게 지나가는데 여기 매듭 살짝 생기죠. 이 매듭이 안쪽으로 숨을 수 있게 잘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수술이 끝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매듭이 있는 부위에서 매우 드물게 이제 트러블이나 뭔가 볼록 튀어나오는 피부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잘 넣어주는 게 중요하고, 사실 이렇게 보실 때 굉장히 이제 간단한 수술 방법이죠. 간단하고 절개도 매우 작게 이렇게 구멍처럼 뚫기 때문에 흉터도 거의 없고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 수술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피부를 크게 막 많이 째거나 이 자극을 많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붓기도 빨리 빠지고 빨리 자연스러워지고 매우 좋은 수술 방법이죠. 네, 이것이 바로 매몰법 자연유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